여러분, 재테크는 전략입니다. 좋은 전략은 여러분들의 현재 상황을 올바르게 판단하는 데서 출발합니다. 여러분들이 현재 상황을 올바르게 판단할 수 있는 딱 떨어지는 공식이 이 책에 있습니다. 제가 그걸 소개해 드릴게요. 여러분들의 현 상황을 파악해 보시기 바랍니다. 지난 40년간 성공의 공식은 바뀌지 않았다. 부자가 될 사람과 아닐 사람은 여전히 이렇게 나뉜다. 소득 대비 재산이 많은 사람과 소득 대비 재산이 적은 사람. 당신이 둘 중 어디에 해당되는지 아는 방법은 간단하다. 당신의 나이에 소득을 곱한 다음 10으로 나누면 현재 예상 순재산이 나온다. 실제 순재산과 예상 순재산의 차이에 따라 당신은 부자가 될 수도 있고 부자가 되지 못할 수도 있다. 이것을 가르는 중요한 요인은 단연 절제력이다. 소득보다 재산이 많은 사람은 자신이 얼마를 벌고 얼마를 지출하는지 분명히 알고 있으며 흑자가 나도록 예산이나 지출 계획을 세울 줄 안다. 이 계산을 도와주는 것이 절제력이다. 투자에서도 절제력은 작용한다. 순재산이 많은 사람은 비교적 투자 방법을 연구하고 계획하는데 더 오랜 시간을 쓴다. 자신이 시장을 이길 수 있는 극소수의 투자자가 아닌 걸 알기 때문에 위험이 큰 단기 투자에 빠져들기보다 절제력과 인내를 가지고 복리 이자의 마법을 경험하려 한다. 저축과 투자 모두 알고 있는 간단한 이야기지만 쉬운 일은 아니다. 그 실천을 진짜 어렵게 만드는 건 심리적인 압력이다. 당신은 절제해야 할 걸 생각하면 짜증이 나기 때문에 재산을 모을 수 없는 핑계를 찾는다. 혹은 월급이 적어서, 일자리가 안정적이지 못해서 부자가 되지 못할 거라고 걱정하는데 많은 시간을 보낸다. 하지만 우리는 이미 나이가 적든 많든 막 일을 시작한 단계든 수십만 달러를 벌고 있든 부자가 되는 것과는 상관없다는 사실을 발견했다. 실제로 부자들은 우리가 지루하다고 생각하는 평범한 직업에 종사했다. 우리의 경제적 미래는 지위, 나이, 소득에 달려있지 않다. 우리를 부자로 만들어주는 것은 우리 자신뿐이다. 우리의 믿음과 선택, 행동이 우리를 부자가 될 사람, 순재산이 많은 사람으로 만든다. 소득 대비 재산이 많은 사람과 소득 대비 재산이 적은 사람. 사실 이 공식이 굉장히 파워풀합니다.
음,
맞아요.
예, 현재 상황을 정확하게 판단할 수 있어요.
음,
그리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나이 곱하기 소득 곱하기 0.1입니다.
음.
자, 그럼 제가 예를 들어 계산해 볼게요.
네.
내가 지금 40이다.
음,
40세다. 그리고 1년에 뭐 5천을 번다. 그러면 40 곱하기 5천만 원 곱하기 0.1인 거예요.
그 얘기 뭐냐면 적어도 순재산으로 2억 이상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음, 음, 음,
그거보다 많으면 그래도 내가 평균 이상이구나.
음,
내가 평균보다는 재산을 좀 모았구나 인 거고, 2억이 안 되면 평균보다 못한 거죠.
음, 음,
얼마 전에 어떤 분 만났는데 그분이 30대 초반이에요. 뭐 만나이라고 해서 30대 초반, 32, 33인데 그냥 30세라고 할게요.
음.
그분이 연봉이 한 4천 정도 되시더라고요. 그러면 30세에 4천만 원에 곱하기 0.1 하면 1억 2천 이상 있어야 되는 거거든요.
1억 2천. 음,
근데 그분이 500만 원 있었어요.
음,
그러면 딱 알아야 돼요.
음,
아, 내가 지금 위험하구나. 이거를 판단하고 나서 전략을 세워야 된다.
음,
무슨 얘기냐면 여러분들 중에 만약에 내가 평균보다 높다 그러면 이거를 잘 지켜나가는 방향의 투자, 그러니까 잘 지킬 수 있는 방향의 의사결정을 하시는 거에 집중하시는 게 좋을 것 같다.
음,
그리고 반대로 이 평균보다 내가 너무 많이 뒤처져 있다 라고 하면 이제 뼈를 깎는 노력을 해야겠구나.
음,
내가 그거를 판단하시고 행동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근데 현실에서는 대부분 사람들이 어떻게 하냐면 이런 공식, 객관화된 공식으로 자기를 판단하는 게 아니고, 저희가 이전 부에서 얘기했던 것처럼 딴 사람, 내 지인이 flex하는 SNS를 보면서 판단한다는 거죠.
음,
그러니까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내가 평균보다 잘하고 있는데 무리하게 되는 거예요. 내가 평균, 이 공식에 의한 평균치보다 더 많은 재산을 갖고 있는데도 자꾸 무리한 행동을 해요. 투자할 때도 그렇고 돈 좀 이거 해갖고 돈 된다네 하면서 그랬다 막 잃고, 또 반대로 그거 하는 거 보면서 내가 이 재산보다 평균 아래인 분들은 그냥 아예 완전 포기, 그냥 give up.
맞아.
음,
음, 음,
근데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 사람들, 실제로 여러분들이 보고 있는 SNS에서 flex하는 여러분들 친구, 여러분들 회사 동료, 동기, 회사 선배들은 이 공식에 따르면 평균 이하일 수도 있어요.
맞아.
왜? 그렇게 하고 있으니까 지금.
음,
그래서 여러분들이 주변 상황이나 눈에 보이는 거에 휘둘리지 않고 현 상황을 정확하게 판단할 수 있는 되게 좋은 내용이기 때문에 이거를 소개를 좀 해드리고 싶었어요.
음, 음, 음,
네.
저는 이 공식을 통해서 아, 이 사람이 앞으로 부자가 될 수 있는 사람인가를 1분 만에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알 수 있죠. 그렇죠. 1분 만에.
1분 만에.
어, 음,
이게 되게 중요해요. 사실은 왜냐면 만약에 내가 아까 여기 나온 공식대로 했는데 내 공식대로 순자산이 나는 더 안 된다.
음,
이거 사실 여기서 말하는 순자산이라는 거는 이제 내가 실거주 빼고 내가 갖고 있는 자산, 자동차 이런 거 자산 아니야.
네. 아, 내가,
빼야 돼, 빼야 돼.
나인님 자동차 막 써가고 되잖아, 나한테.
<laughs>
예?
자산 얼마냐 그래서 자동차를 가면서 자동차도 빼고.
아, 제가 처음에, 아니,
아니, 중고가 있잖아, 중고가.
아니야, 아니야, 아니라니까.
처음에 너무, 아니야.
자산이라는 거는 앞으로 내가 더 올라갈 수 있는 뭔가여야 돼.
<laughs>
뭔가여야 돼. 그러니까 내가 실거주 빼고, 실거주는 어차피 내가 이거를 팔아가지고 내가 집 없이 살 수 없잖아.
음,
이런 거 빼고, 내가 일하는 거 말고 일하지 않고 내가 뭔가 그 금융자산이나 아니 부동산 뭐 자산이나 뭐 비트코인이나 금이나 이런 걸 채권 이런 걸 말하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이런 자산이 내가 아까 말한 그 나이 곱하기 소득 곱하기 0.1보다 내가 더 높다라고 하면 내가 그동안 재테크를 잘 해온 사람이야.
음, 음,
그렇죠.
내가 좀 약간 지출 관리나 재테크를 잘한 사람이고, 반대로 난 그렇지 않다라고 하면은 그 사람은 되게 변화가 필요한 사람이에요.
음. 그렇죠.
내가 해왔던 방식이
네.
맞아,
잘못된 거야.
음.
맞아.
왜냐하면 이 책에서 정말 수천 명, 수만 명의 부자들을 연구했는데 그 부자들은 다 이런 공통점을 갖고 있었어요.
네.
예, 이 공식에 맞아서 이 공식대로 이거에 비해 훨씬 더 부자였어요.
음.
저도 사실은 처음에 이 공식을 대입하고 되게 쇼킹했었거든요.
음,
아, 나는 안 되고 있구나.
<laughs>
완전히 처음에.
네.
이거 나 이 책을 굉장히 일찍
어,
네.
읽었거든요.
네.
이게 사실 세이노의 가르침에 나온 추천도서예요. 그래서 이제 읽었었는데, 근데 어쨌든 지금 만약에 내가 이거 계산해봤는데 나는 이게 안 됐어.
음,
그러면은 1분 만에 알 수 있어요. 내가 앞으로 부자 될 건지 아닐 건지.
음.
근데 만약에 나는 이거 그동안 계산해보니까 이게 순자산이 안 돼.
그렇죠. 음,
그러면은 사실은 이 책을 읽던지 아니면은 뭐 따로 공부를 하던지 바꿔야 돼요.
방식을 바꿔야 되는 거죠. 음,
그동안 해왔던 방식들이 잘못된 거야.
음.
음,
근데 좀 그런 것도, 그러니까 부자들은 그렇게 하지 않았어. 적어도.
음,
본인은 어떨지 모르겠지만, 근데 이 책이 그런 부분이 되게 잘 나와 있기 때문에 한번 보시면 되게 도움이 좀 될 것 같아요.
음.
네.
저도 평균 대비 절반도 안 됐어요.
어, 저도요.
처음 시작할 때.
네.
네.
그리고 아마 그럴지도 몰라요. 순자산이 얼마 안 되는 분들, 그러면 도대체 뭘 해야 되냐.
음.
네.
그래, 나 지금 이제 안 맞는 거 알겠어.
그냥, 그러니까 이게 너무 뻔한 얘기인데 공부하셔야 돼요.
그럼 뭘 바꿔야 돼?
음.
예,
뻔하네.
공부해야죠.
아니, 이게 왜냐면 부자 되는 공부는, 그러니까 별도예요.
음,
내가 영어 잘하려면은, 토익 잘 맞으려면 토익 공부해야 되고, 내가 뭐 삼성 입사고시 잘하려면 삼성 입사고시 해야 되고,
음.
음,
학점 잘 맞으려면은 학점 공부해야 되듯이, 부자 되는 것도 공부가 해야 되고, 사실 이 책이 그 공부하기 되게 좋은 책이에요.
음,
예, 그러니까 만약에 내가 순자산이 작으면 어떻게 해야 되냐? 먼저 내가 알아야 돼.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그러니까 뭘 어떻게 해야 되는지 알아야 되냐? 부자들은 과연 그러면 여기 나온 것처럼 내가 집안도 부자가 아니야. 능력도 별로야. 나는 뭐 이렇게 똑똑하지도 않아. 그런 사람들 어떻게 부자가 됐지? 그런 사람들이 어떻게 부자가 되는지에 대해서 이 책이 연구한 책이에요. 이런 책을 통해서 부자들은 어떤 행동과 어떤 행동 습관과 소비 패턴을 갖고 있지? 어떤 투자 패턴을 갖고 있지? 예, 이런 부분이 굉장히 잘 나온 책이에요. 예, 저는 이 책을 보면서 되게 위로받았던 게, 여기 보면은 그런 얘기가 되게 위로더라고요. 그러니까 부자 집단이 필요 없다. 흔히 말하는 변호사, 의사의 필요 없다. 실제로 변호사, 의사 부자들 많지만 그렇지 않은 사람들도 부자가 되는 사람 많다. 이게 왜냐하면 저는 그때 뭐 직업이 뭐 의사, 변호사가 아니었기 때문에 되게 큰 위로와 도움을 받았거든요.
음.
그리고 어떻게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그래서 조금 순재산이 적은 분들은 좀 그런 관점으로 보는 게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들었어요.
음. 아, 제가 너바니 공부하시는 거 얘기하셔가지고 제가 느낀 거를 말씀드리면 사람들 만나면서 제일 첫 번째 단추가 뭔지 아세요?
제일 먼저 꿰야 되는 단추가?
절약이 먼저 아닌가요?
아니, 사고방식인데 그 사고방식의 첫 번째 단추는 뭐냐면 같은 인풋을 넣으면 같은 아웃풋이 나온다는 믿음이에요. 그게 없어. 당신도 이렇게 하면 이렇게 됩니다라는 거에 대한 믿음이 없어.
아, 맞아요.
그러니까 안 해.
아, 이 사람은 뭔가 남달랐기 때문에 된 걸 거야. 나는 어려울 것 같아.
그러니까 이런 거지.
이런 생각해요.
너바나님이 절약했어요. 나도 처음에 진짜 진짜 극도로 했거든요. 처음에. 한번 해보고 싶은 마음도 있었어. 코크님도 아끼고, 뭐 우리만큼 아니겠지만 많이 아꼈어요.
네. 적정히. 네.
그렇게 해서 부자가 됐대. 그래서 절약을 먼저 해보세요라고 하는데 이 사람은 어떠냐면 자기 벌이가 먼저 떠오르는 거야. 아니, 내가 200 버는데 무슨 250 버는데 뭘 쥐어짜가지고 부자가 돼. 무슨, 무슨 소리야. 이렇게 되는 거예요.
푼돈이 푼돈이지 뭘.
근데 제가 요즘 헬스장 다니는데 제가 요즘 그런 생각 되게 많이 해요. PT 받을 때 그 선생님 몸을 보면 알 수 있어요. 이 선생님이 되게 좋아. 몸이 되게 운동 많이 한 사람이야. 이 사람이 하란 대로 하면은 이 사람 먹는 거 똑같이 먹고 하는 거 똑같이 하면 나 똑같이 되는 거거든요. 그런 믿음을 갖고 하는 거예요. 공부하실 때 돈 공부하잖아요. 이 책이 좋은 게 뭐냐면 이 책이 진짜 부자들이 하는 걸 알려주는 거예요. 너바나님 말씀하신 것 같이. 그럼 부자들이 이렇게 한다고 하는 걸 여기 써놨잖아요. 그럼 언제 어떻게 해야 되냐? 아, 부자들이 이렇게 하네? 이렇게 했네? 그러니까 나도 이렇게 하면 같은 결과가 나오겠네. 라는 믿음을 먼저 가지셔야 된다. 그걸 갖고 나서 하나씩 하나씩 똑같이 따라하는 방향으로 자기 행동을 변화시켜야 된다. 이거죠. 이게 공부하실 때 제일 중요해요.
저도 왜냐면 말씀하신 것처럼 너바나님이 이 책을 처음 저한테 추천해 줬을 때 좀 재테크 이제 공부 막 시작할 때여서 7년간을 맞벌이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이게 안 되더라고요.
음,
물론 이제 그만큼 이제 소비가 이제 컸다라는 거를 알게 됐고, 그럼 지금 내가 당장 할 수 있는 게 뭘까라고 생각을 했을 때 일단은 진짜 소비를 좀 줄여야 되는 그런 절약하는 것도 저한테는 그 절약하는 방법도 배우는 것도 공부였어요. 저한테는.
음,
물론 이제 돈을 불리고 재테크를 하고 이제 부동산에 대한 지식을 쌓는 이것도 공부이지만 이거에 이제 이걸 할 수 있는 그런 기초 체력을 키울 수 있는 이 절약하는 방법도 그런 걸 저 몰랐던 거예요. 뭘 할 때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뭘 사더라도 말씀하신 것처럼 필요한지 아니면 사고 싶은 건지 이런 걸 생각하는 것도 몰랐어요.
음. 그치.
그냥 내키는
아니,
모르지.
대로
거의 그냥 사요.
그냥 살아.
그냥 먹고 싶으면 먹고, 내가 이런 것도 못 먹어? 내가 돈 버는데? 커피 한 잔 못 마셔?
그,
<laughs>
<laughs>
그치. 내가 그동안 보상을 해줘야지.
내가 그동안 저기 과장님한테 부장님한테 잔소리 듣는데 내 스벅 하나 못 먹어?
열심히 9to 6로. 시달리면서, 그러니까.
넘들 나보다 못 버는 사람도 스벅 먹고 그러는데 <laughs> 이런 생각들이 들기 때문에
음,
네.
최고다.
그러니까 아무 생각 없이 나한테 이 정도는 해줘야지.
음, 음,
나도 이러면서 또 소비가 돌고 우리 경제가 도는 거야 하면서
맞아, 맞아. 어, 어,
음,
이제 막 썼었거든요. 근데 이럴 때 좀 더 객관적으로 내가 뭔가 좀 다른 걸 하려고 하면은 좀 쓸 때 의식을 하자.
음,
그러니까 아무 생각 없이 쓰지 말고 의식을 하자.
음,
내가 지금 이거 꼭 이걸 먹어야 되나? 아, 그래, 스벅 먹어도 좋긴 하지만, 아, 그래도 또 이제 뭐 빽다방 먹어도 되는 거고, 카누 가서 먹어도 되는 거고, 요렇게 한 번 더 생각을 해보자.
음, 음,
이런 습관이라도 좀 들여보자라는 게 저는 좀 처음이었어요. 그러니까 뭘 쓸 때 한 번 더 생각하기.
음,
아무 생각 없이 그냥 막 긁지 말고.
음,
이제 그러면서 조금씩 조금씩 이게 줄어드는 게 저한테는 이 부자로 가는 그 과정에서 가장 첫 발을 내딜 수 있었던 부분이 이 소득을 전략하면서 한 번 더 생각하는 부분, 소비할 때
음,
맞아요.
그게 좀 저는 있었던 것 같아요.
음.
사실은 이 방송 들으시면 되게 중요한 게 뭐냐면, 내가 이 방송에서 되게 많은 정보들을 해봤잖아요. 하나라도 해보세요.
맞아요.
하나라도.
아, 그러니까.
아까 말한 것처럼 순자산 계산이라도 해보고, 내가 뭔가를 배웠으면 제발 그걸 안에서 끝나지 말고 하나라도 행동을 옮기면은 저는 거기서부터 변화가 시작되는 것 같아요.
그게 중요해. 맞아, 맞아, 맞아.
음.
맞아.
거기서 부자가 되는 첫걸음인 것 같아요.
저 옛날에 커피 마셨던 거 생각나요, 회사에서. 저 옛날 한참 아낄 때 아메리카노 뭐, 왜냐면 단 커피 마시면 몸이 너무 힘든 거예요, 아침에. 그리고 중독되고. 근데 아메리카노 한 잔에 아무리 싸도 2,000원씩 하잖아요, 싸도.
그지, 싼 것도 2,000원 하죠. 맞아요.
근데 이디야에 지금도 있나 모르겠네요. 100개에 100개 이런 카누랑 똑같은 건데, 근데 그게 100개에 19,800원이었어요.
아, 스틱으로 된 거.
그럼 하나에 200원, 198원이거든요. 저 그거 마셨었어요. 네.
뭐 맛은 비슷하겠네요.
똑같아, 똑같아. 더블샷도 부담 없이 먹을 수 있어. <laughs> 투샷도.
근데 우리가 맛으로 먹는 게 아니라 그 컵으로 먹는 거예요. 그 컵에 스벅, 아이, 그거 말고, 아이, 모르네.
아니, 회사에 컵, 아니, 회사에 컵 있잖아. 어?
컵에 상표가 뭐냐가 중요하다니까.
스벅 내가 알려줄게.
스벅, <laughs>
스벅 가서 슬리브를 하나 가져와. <laughs>
그러지 마.
아니, 그거 뭐야, 그거 스벅 그거 하면 되잖아. 머그컵 쓰면 되잖아.
아, 그렇지. 머그컵 쓰면 되겠다.
나도 예전에 거의 한 20억 달성될 때까지만 하더라도 그냥 회사 맥심커피 먹었어요.
그냥 저도 회사 커피 먹었어요, 그냥.
왜냐면 이게 회사 커피, 맥심커피 먹으면 그 달달하고 좋잖아. 그 달달하면 그 달달, 맥심 그 노란 거 있어, 노란 거.
아, 모카골드 같은 거. 노란 거, 노란 거.
노란 거 초록색에 따면은 이렇게 뭔가 설탕 조절해서 먹는 거 있어.
맞아, 맞아, 맞아.
모카 골드랑 화이트 골드.
맞아.
그렇지,
<laughs>
그러니까 그거 이렇게 먹고, 예전에 나도 그런 게 몰라가지고,
그렇지.
예.
아메리카노 그 맛을 잘 몰라가지고 쓰기만 하더라고, 처음에.
예, 예.
그래서 맥심 먹고 했거든. 근데 난 그게 차이인지 잘 모르겠더라고, 사실은. 중요한 게 내가 말씀드린 거는, 그런 시기가 오래 가지 않는다는 거.
맞아요.
예, 그런 시기. 지금 여기 말한 거, 아, 맨날 뻔하고 막 절약하고 막 이런 얘기가 오래 가지 않는다는
맞아요.
맞아, 맞아.
거.
맞아요.
예, 근데, 그리고 중요한 거가 내가 지금 코크님이 얘기했는데 내가 7년 동안 맞벌이를 했는데 계산해봤는데 나 답이 안 나왔어.
그래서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예, 그런 분들은 변화가 필요하다는 거. 그리고 뭘 할지 알고 싶다면, 내가 지금 당장 뭘 할지 알고 싶다면 이 책을 보시면 조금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책 홍보 아닙니다. <laughs> 책 홍보 아니니까,
네. 저희 뭐
<laughs>
예, 저희, 예, 그런 거 전혀 없어요.
아무것도 일도 없어요. 네, 저희 그런 거 안 합니다.
그러니까, 예, 저희가 진짜 좋은 책만 권해드리는 거라서 되게 제의 엄청 많이 들어와요.
네. 네.
근데 뭐 돈 주겠다는 얘기도 있는데 전혀 안 하고 있고, 저희가 이제 좋은 책만 권해드리고 있으니까 한번 읽어보시면 도움이 될 것 같아요.
네.